29일 오후 3시경 중앙동에 위치한 주택가에서 백골 사체가 발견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주택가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이 백골 사체가 발견된 김모 씨의 주택입니다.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가끔 한 번씩 보이던 얼굴도 2년 전부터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때문에 연체로 인한 처분 예고장과 주민센터에서 방문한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 위에 분들하고 어제 통화를 좀 해봤거든요.
아, 여기 위에 사시는 분들하고요?
예, 예.
네.
저분이 이제 이렇게 한 번씩 혼자 사시는데 간혹 가다가 빨래를 한번 해가지고 올라온대요, 옥상에를.
네. 네.
옥상에 올라오는데 제가 안 본 지가 2년이 넘었대요.
그러면 가족도 전혀 없으시고요.
저분들이 가족들이 없대요. 그러니까 혼자 사시는지 자녀분들이 없고 형제분들만 있대요.
어찌되건 이 주변 분들하고 전혀 왕래가 없으시네요.
그렇죠. 이게 저분들이 수급자가 되면은 저희들이 한 번씩은 방문하거든요. 수급자가 아니다 보니까 저희들이 볼 수가 없었어요.
사망 원인에 대해서는 경찰이 조사 중이며 김모 씨뿐만 아니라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고 주변에 흉물로 방치된 집들도 너무 많이 보입니다. 혼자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반면 김모 씨처럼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분들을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또다시 백골 사체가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지자체에서는 적극적인 행정을 시행해야 한다고 보여집니다. 뉴스탑 전남이었습니다.